지난 칠월에 찍어뒀던 영상들을 모아봤어요. 어느 나른했던 주말 오후의 기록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말에 보통 무엇을 하시나요? 저는 주로 일을 하면서 느긋하게 보내곤 한답니다. 저희 고양이들과 함께 집에 있다면 무엇을 해도 행복해요. 이 영상을 찍었던 주말에도 편집을 하는 이번 주말에도 저는 일을 했어요. 영상 촬영 때는 칠월 이십일에 하는 마감일을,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에 마감인 일을 했어요. 이럴 때는 가끔 다음 생에는 누군가의 고양이로 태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한답니다.